아, 오늘 또 산입니다. 산. 동네 산이죠 뭐. 아, 저기 아, 천문대 앞에 저기 볼록 올라간 저기가 한인타운이거든요. 건물이 있는데 아, 그쪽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차로 한 십오 분 정도. 그래서 여기를 넘으면은 한 1시간 반 걸리고요. 다시 복귀하는데 한 십오 분. 아침에 두 시간 정도 투자하죠. 두 시간. 아, 엘에이는 지금 산불이, 산불이 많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, 이게 산불 매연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아, 오늘따라 아주 두껍게 대기층을 형성하고 있네요. 미국 전역에 바이러스 오백만 명 넘었죠. 근데 캘리포니아가 육십만 명이 넘었어요. 당연히 뭐 엘에이 카운티가 최고 많고요. 아, 정말 다들 힘들어요. 어제 집사람하고 모처럼 바닷가 산책 갔다 왔는데 아주 그 노숙자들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 노숙, 그 엘에이시의 노숙자 담당하는 부시장이 있는데 어제 전격적으로 사표를 냈대요. 해결책이 없습니다. 해결책. 지금 삼 주 남았거든요. 퇴거 명령. 아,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온다고 해요. 미 전역에 이천만 가구에 사천만 가구. 어마어마하죠. 그애들이 나오면 어딜 가겠어요. 갈 데가 없죠. 텐트 하나 치고 그냥 아무 데서나 노숙을 하겠죠. 참 이게 큰, 큰 문제네요. 큰 문제. 아, 빨리 바이러스 백신이 나오든지 어떤 해결책이 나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아주 자욱한 스모그가 낀, 예, 엘에이 카운티. 아, 이 밑에 사는 수많은, 예, 뭐 천만 가까이 되는 이, 어, 시민들 참 답답할 겁니다. 그래서 산에 많이들 오시기는 해요. 예, 예. 덥네요. 오늘부터 엘에이는 한국 온도로 한 삼십사 도까지 올라간대요. 백 도씨 가까이 올라가는가 봐요. 지금 굉장히 더워요. 아, 제가 새벽에 좀 와야 되는데 집사람을 화실 태워주느라고 기다리다가 이렇게 매일 늦어요. 근데 오늘 정말 덥네요. 아, 땀이 아주 그냥 막 쏟아져요. 아, 다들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. 아, 뭐 방법은 하나밖에 더 있나요? 그냥 하나님 쳐다보는 수밖에. 아, 자욱한, 아, 지금 엘에이 하늘입니다. 어, 산불도 빨리 꺼지고 바이러스도 빨리 사라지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